아, 정말 정말 연, 연습하신 게 느껴졌어요.
예, 유튜버들은 사실 이렇게 많이 하고 그 인터뷰 같은 것도 영상 찍을 때 정말 많이 하시잖아요.
맞아요, 맞아요.
예, 저는 계속 이제 조매력 씨 만날 때마다 얘기 늘 하거든요.
아, 맞아. 가끔 그런 얘기 하시잖아요. 네네. 네.
뭐, 뭘요?
아, 이제 오늘 드디어 나 오늘 오늘 드디어 그만하는 거예요?
야, 이렇게 공개적으로 공개적으로 제가 이 말을 하게 될 줄 몰랐습니다.
오늘 우리 드디어 그만하는 거예요? 라이브에서? 어. 아, 아, 그래, 드디어 드디어?
사적인 자리에서는 항상 하거든요.
어, 오케이 오케이. 아, 보고 아니다 싶으면 유튜브에 안 올라가겠죠.
예, 알겠습니다.
네.
카페나 이런 데에서 야, 장우야, 나는 그냥 너 능력은 대단한 것 같긴 한데 이 스트리머들은 능력 대비 돈을 좀 쉽게 번다.
아, 그러니까 실제 대화할 때 그런 얘기를 한다는 거, 한 적이 있다는 거예요.
아, 예, 맞습니다.
네.
맞습니다. <laughs>
어, 지금 트위치 쪽 채팅창이 난리가 막 크크크의 대홍수 지금.
트위치가 지금 예, 난리가 났어요. 어, 어, 수출 가라.
<laughs>
지금 이게 이제 모든 스트리머들한테 수출이 갈 거예요. <laughs> 앞뒤 다 잘리고 본인이 한 말만.
이 클립이 해서 지금 방송하시는 뭐 침착맨님부터 해서 모든 분들께 영상 도네로
그렇죠. 침착맨님부터 주호민님, 뭐 우악군님 이제 <laughs> 다 가는 거죠 이제.
다 가거든요. <laughs> 어, 지금 유튜브 대 유튜브 대 트위치 전쟁 가는 거예요 이제 우리?
러너님 뭐.
아, 근데 물론 제가 할 수 없는 능력이라서 저는 당연히 뭐 당연히 대단하다고는 생각해요.
네. 음, 음. 음?
진짜 대단한 건 맞는데 이제 그분들의 타고난 능력 대비 수익이 높다.
네네. 음. <laughs>
<laughs> 그보다 같은 노력 대비 유튜버들은 조금 이제 예, 이제 낮다.
어. 아, 그렇죠.
아, 저 뭐야?
그렇죠. 비교를 해보자면. <laughs>
아니 저
<laughs> 여기
아, 지금 이제 유튜버 노 유튜버 연합에서
사람들 왜 아니 자기들 아니라는 거야? 아니 맞잖아, 맞잖아,
유튜버들 유튜버들
<laughs>
맞잖아, 아니야.
아, 우리는 그렇게 생각하지 유튜버들이 그렇게 생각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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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라고.
아니 그거 하지 마세요. 그거
아, 아, 그건 하지 마,
아니야 아니야
하지 마세요.
그건 하지 마.
그거 안 돼요.
아니야.
네.
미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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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업이라 그거 잘못하면 안 돼요.
<laughs> 네네. 아, 그건 안 돼. 그건.
그거, 그거 예.
아, 아, 네. 아, 유튜버 내에서도 의견이
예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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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예, 아 그렇구나.
좀 갈리긴 하나 봐요. 네.